연구시설? 와, 이거 준비 많이 했네 생각보다. DLC 치고. 크리스 <laughs> 보면은 지금 쓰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걸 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말도 안 되는 웃돌이 하나 입고 있었는데 지금은 장비가 굉장히 좋죠. 뭐야 이거? WM001? 001A? 저 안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요? 002입니다 얘는. 아, 들어가야 되나? 뭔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소독하는 곳 같죠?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면 이 녀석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내가 여기 왜 들어왔지? <laughs> 내가 여기 왜 들어와야 하지? 따라오나? 따라오진 않아. 딱 두 발? 없어졌어요. 좋아. 오, 안 없어졌죠? 여기서 뭔가 얻을 수 있는 거. 빨리빨리. 재생 억제 탄약. 뭐야 이거는. 잠깐만. 아까 분명히 한 마리였는데. 두 마리였는데. 저리가. 이건 뭐지? 누구죠? 미아인가? 미아하고 그 꼬맹인가? 뭐지? 너무 멀쩡한데? 미아가 맞나?
다른 거는 없군요. 갑시다. 약물 주입기 좋아요. 여기에 온 보람이 있었어. 약물이 나왔다. 이쪽으로 갑시다. 계단이 두 개 있는데 두 개 다 이어져 있을 것 같아요. 아니네요? 너 일어날 거지? 오호호, 자. 좋아. 어어, 뭐야. 2017년 6월 11일 이 루카스라는 인간에게 진력이 난다. 회사는 원래 내가 맡아야 할 수석 연구원 자리를 그 인간에게 줘버렸다. 이 사람들은 도대체 날 뭘로 보는 거지? 스탠포드대 졸업에 미생물학 석사 학위까지 있는 내가 왜 이 미치광이 밑에서 일해야 하느냐고. 이 인간은 그저 실험 대상을 가지고 장난이나 칠 뿐이다. 서로 싸우게 만들고 불필요한 부검이나 하면서 말이지. 역겨운 인간이야. 이 인간은 이 시리즈 변종 사상균의 잠재력에 대해서는 전혀 모른다. 다음번 인사 면담 때 이 인간의 행실에 대해 보고할 예정이다. 연구원이었어, 여기가? 여기 아들 아니었어? 이 동네 아들 아니었어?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어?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다. 전원을 공급해줘야 돼요.
Lucas.
여기다. 깨고 들어가! 절대 그런 짓은 안 하겠지? 왜인지 모르겠어요. 절대 저걸 깨부수고 들어가지 않아.
Oh, Jesus, what the hell? Oh, fuck!
Lucas!
루카스! 어어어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루카스? 루카스 어디 갔지? 뭘 보고 있었던 거야? 2017년 7월 20일. 상황이 좀 꼬였지만 어쨌든 처리했다. 지금 이 데이터를 보낸다. 너무 오래 걸리지 않아야 할 텐데. 다 끝나고 나면 여기서 나. 여기서 나. 나가고 싶다 이런 건가? 뭐 lockpick. 이쪽으로 먼저 가볼까요? 아, 이쪽에서 올라오는 거구나. 연결이 되어 있긴 하네. 커넥션의 모든 연구원을 죽였다. 놈들은 내가 안 보는 사이에 뒤지지 말아야 할 곳을 뒤지고 있었지만 난 놈들이 무슨 꿍꿍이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 아마 나한테 보고하고 싶지 않았던 거겠지. 그래서 놈들을 감염체와 함께 철창에 던져 넣었다. 놈들은 바지에 똥오줌을 지리며 살려달라 빌었다. 놈들이 불행한 사고를 당했다는 보고를 할 때 웃음을 참지 못할까 걱정이군. 어쩌면 커넥션과의 관계를 끊기 좋은 시기일지도 모르겠다. 이블린의 곰팡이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뿐이다. 루카스 얘는 뭐하는 놈일까요? 평범한 놈이 아니었나 본데 커넥션은 또 누구야? 아, 이런. 저거 어떻게 하지? 수류탄 써? 됐다. 가자. 루카스.
How the hell are you still alive? You should be dead.
We got your emails. We know you're funneling info to someone.
That's none of your goddamn business, Chris. A lot of people out there want to know about our little Evie. A lot of people.
Your friends, the Connections, know about this? They don't strike me as the forgiving type.
That's my business. You let me worry about them. You're about to have your hands full.
뭔가 대단한 것이 나올 것 같죠? 이렇게까지 탄약이 많이 나오는걸요? 오! 뭐 이렇게 쉽게? 아니지?
I can't. I don't no. I don't believe it.
Believe it. It's over.
No. No way.
Just shut up and accept it, Lucas.
You'd love that, wouldn't you? Oh boy.
We've got a situation down here.
Infection is at critical mass.
Tell me something I don't know.
Oh, I've got something for you. You're fucking squirrel!
You're going to need to proceed with caution. Extreme caution.
Oh, that's different. Like I haven't been since we got here.
오호호호호. 나왔어. 뭐야 얘는.
You had to come in here and mess things up, didn't you?
좋아. 오호, 날라다니는데? 오! 오! 얘 어디서 본 것 같다, 생김새가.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호호호호. 오호. 바로 빨개, 바로 빨개, 바로 빨개. 이건 뭐지? 이거 총이 아니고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하긴 뭐 그러면은 총알이 많이 나올 리가 없겠지. 아이템은 거의 다 먹은 것 같아요. 이제 싸우면 돼. 어허, 어이구, 왜 계속 맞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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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기 좋은데? 오, 지금이야. 지금이야. 오, 막아도 필요가 없구나. 체력을 너무 빨리 많이 썼어. 이런. 처음에 너무 많이 맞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총알 다 먹었네 벌써.
You had to come in here and mess things up, didn't you?
안돼, 오지마. 이렇게 돌아가면서 싸워야지. 잘 쫓아온다. 안돼. 술래잡기 하듯이. 안돼. 오, 왜 이렇게 가까워. 오, 좋아, 좋아, 좋아. 지금이에요? 안돼.
이거 왠지 적들을 한번 불러낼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싸울 리가 없어. 변신을 한번 하려나? 뭐야, 뭐야, 뭐야?
The air contamination is going off the charts. Kill that thing before your air tank gives out.
야, 시간이 얼마 없다고?
Thanks for the advice.
Oxygen supply station ready for service.
너무 날뛰는데? 그만 좀 죽어라, 이놈 자식아.
You're running low on oxygen.
내가 죽는다. 저거, 저렇게 막으면 어떡해요.
Not much oxygen left.
때릴 수가 없잖아. 야. 야, 어떡해.
I need oxygen.
이거 이길 수 있어? 안 돼. 안 죽니? 오, 죽었어? 우와, 우와, 산소 1 남았는데. 뭐야, 미쳤다, 이거. 우와. 드디어 죽었구나, 이놈 자식아. 나 죽는 줄 알았다.
Game over.
Finally.
Chris, the data transfer is almost complete.
How do I stop it?
You need to find a way to shut down the server. There may be some transformer relays you can... Okay, that worked. Gonna be some pissed computer techs up here, but...
Cry me a river. What's the sit rep?
The facility is clear. Even the newer breeds have been neutralized.
<sighs> Then I'm out of here.
Perimeter wall is up and operational.
Good. Think we did any good here?
Not for them, unfortunately. But the mold is contained. Hopefully, they're Evie's last victims.
Hopefully.
Chris, there's a call for you. You need to take it back at the camp.
All right. I'm on my way.
깼습니다. 야, 이거 의외로 DLC 치고 나름 괜찮았어요. 난이도 보통 1시간 반 정도만에 깨죠? 재시작 9번. 이렇게 많이 죽었나? 파일을 2개를 못 봤네요. 아쉽다. 천엔 공격수 7번, 7번밖에 안 돼? 총알을 많이 써서 잡았죠. 깼습니다.